저희는 지금 공항으로 고고 고고 해줘. 고고. 저희는 드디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빠도 하나 끌어.
이제 아빠 바닥이 빨간 거야. 빨간 거다.
내 얼굴 찍지 마. 오 개월, 사 개월이요.
사 개월.
이십 주랑 십육 주세요, 그러면? 주수는?
네, 십팔 주.
십, 네, 십팔 주랑 십육 주.
비행하시는데 따로 큰 무리는 없으시죠?
네네.
괜찮으신가요?
저희 이렇게 정유 출입문으로 들어가요. 바로 안 기다리고. 여섯 명이요.
노란색 카드 더 있으시죠? 네, 잠시만요.
네.
뒤에 한 줄로 부탁드릴게요.
한 줄. 종현이. 저희 잠깐 라운지에 왔어요. 내 거 피피가 검은색 카드. 아빠 카드 꺼내세요. 그거 초록 색깔. 젓가락 안 갖고 왔어? 역시 먹을 건 없어. 아, 면세품.
그럼 그거 따로 갖고 있어야겠구나.
자기 거. 야, 아빠 거, 아빠 거, 아빠한테 있어?
봐봐 언니. 신발. 신발.
나도 찍을래.
방콕.
ลานจอดฝังดอนเมืองรถตู้หนึ่งคัน
오늘 저희가 묵을 호텔입니다. 도착! 아, 입구는 저기인가 봐요. 여기 차로 들어오는 데고. 이게 뭐, 이게 뭐지?
아, 일로 와. 나 일로 와.
어, 잠깐만.
주스랑 야채 이렇게 갈아주는 곳. 와, 요거트, 시리얼. 이거는 빵. 김치도 있고, 여기 김치. 종류가 엄청 다양해요. 한국식, 일본식, 인도식, 태국식, 볶음밥, 모닝글로리, 이렇게 국수, 누들도 즉석에서 해줘요. 각종 향신료, 고수, 제가 좋아하는 고수. 여기서 스크램블 에그 이런 것도 해주고. 다양한 꼬치들, 소세지, 감자, 옥수수. 여기에서 이렇게 팬케이크랑 와플도 구워줘요. 조식을 먹으러. 조이 너 먹어.
안 먹는다니까.
세 번째 음식, 똠양꿍. 이거는 일식인가? 그치?
너 얼마나 막 하냐?
진짜 왜 이렇게 벌렁댔어. 이거 이것도 수저통으로
마음이 급해서 그래.
오늘 약간 수박 컨셉, 수박 컨셉.
뭐라고?
또 먹고 싶은 거 없어?
야, 밥 좀 퍼올까?
저쪽이 저쪽이 따뜻한 거예요. 저쪽이 따뜻한 거.
아빠 밥 좀 갖고 올까?
볶음밥 좀만 더. 그런 거 빵이랑 같이 먹어야 될까?
볶음 풀 먹어 되겠다.
여기를 삼십오 분에 바로 나가야 된대.
저희는 담낭 싸두어 수상시장에 왔어요. 이것만 짧게, 이거랑 어디지?
여기랑 위험한 기차.
수상시장이랑 위험한 기찻길이랑 두 개만 패키지 신청해서 지금 왔어요.
두 분. 두 분씩, 두 분씩.
어, 그 거기 바로 앉아보자 거야.
네, 두 분, 두 분 앉으세요. 가운데 앉아? 이 카메라 조심하고 손에 껴갖고.
오케이, 천천히 손님.
여기
สิบโมงสิบไปเลยครับ
이불에 이불에 이불에.
이불에.
아빠 입었어? 배가 이쪽으로 기울어서 아빠 때문에 아니야 이거? <laughs>
어떤 거, 어떤 거 좋으신 거예요?
저 모자, 모자. 아, 모자?
아, 저
뭐라고?
저 모자.
모자 살려고 했다고?
안에 저 엄마 좋다고.
하면서 하시고 열한 시 이십 분 뒤에 기차 타는 곳에서 만나세요.
열한 시.
거기에 메콩 스테이션입니다. 약 이백 미터 안 멀어요. 손님 여기에서 마시기 있습니다.
두리안이 최고야.
맛있어? 무슨 맛이야?
진짜 맛있는 맛이야.
진짜? 기차가 올 시간이래요.
뒤쪽으로 천천히 지나가가. 그러다
열차 온다.
관광객들 안 비켜. 기차길 가운데서 안 비켜.
와.
천막 다시 걷는다. 아, 친다. 와, 천막 친다. 파인애플.
미니 파인애플 맛있, 미니 파인애플.
완전 달아, 꿀이야. 차를 탔는데 바로 이렇게 있어요. 시장이.
조심해, 이것도 안 치게 조심해.
저희는 발 마사지를 다 받고 이제 반쏨땀이라는 맛집에 갈 거예요. 아가. 어?
지금요, 맛있는 거 먹으러 갑니다. 고고!
<laughs> 여기는 나나역 가는 길이에요. 아. 저희는 반쏨땀이라는 맛집을 가고 있어요. 거기가 미슐랭 맛집이래요. 배고프다. 배고프다. 주차. 웨이팅 너무 많아, 사람들. 아, 웨이팅 별로 없고. 어. 처참한 흔적.
아니야, 이거는 괜찮은 소스.
아니?
먹지 마.
끊임없이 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거의 열 개 넘게 시켰지. 사이 좋은 두 분. 사이 좋은 우리.
확대가 안 돼. 아시안티크. <laughs> 사람들 이제 쳐다봐. 와! 가자. 무에타이 선수. 무서워. 근데 뭔가 관람차다. 저기는 뭐? 두리안 아이스크림. 종현아, 두리안 아이스크림 먹을 거예요? 아, 나 진짜 신났어? <laughs> 귀여워. 두리안 냄새 너무 심해. 두리안 냄새. 나 두리안 두리안.
먹어봐.
잠깐 너무 많아. 니 먼저 먹어. 아, 니가 먼저 먹고. 니가 먼저 먹어.
아니야, 이거 먹어봐.
아! 나 이거 아이스크림 좀 줘봐. 아이스크림. 아, 여기 위에 주지 말고. 아이스크림만 달라고. 아이스크림.
아, 이거 같이 먹어. 아, 이제.
코 냄새나. 이게 뭐가 맛있다는 거야? 아! 짜뚜짜시다 도착. 우리의 가이드님. 망고스틴 판다. 망고스틴 엄청 팔아.
두리안이다.
두리안 먹어. 좀 이따.
อะไรดีคะ twenty บาทจ้า fifteen บาทจ้า
여기 돈 넣었어? 너한테 더 얼마 있어, 종현아?
그래서 천 바트.
그럼 지금
지금 한 이십오만 원.
다 쓰고 가자. 저희는 썸머 시푸드에 왔어요. 시키자.
그 둘이? 경비도 둘이?
영상으로 제대로 못 찍고 너무 힘들고 더워서 영상은 제대로 못 찍었어요.
그쪽에다가 대규모로 만들어놨는데 거기에다가
저희는 지금 밥 먹으러 왔어요. 아마 태국에서의 마지막 끼가 아니, 아,
딱 거기서 몇 번만 들어가면은 아 고생들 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앞으로 이제
앞으로 이제 뭐 얘기를 하고 먹어야지.
다 나왔다, 다 나왔어.
슈림이야, 슈림. 새우 슈림.
슈림프.
약간 핫바 같다, 핫바.
여기는 진짜 빨리 나와줬다. 빨리 나와줬다.
이거 공수야.
맛있다.
왜? 공수야, 공수야 이거.
아, 이거 없지. 이거는 상관없다.
국민이랑 먹어, 공수.
엄마 내. 저희 엄마가 내일 생신이어서 저희 서프라이즈 파티 해주려고 이거 사왔어요. 케이크도 호텔에 미리 얘기를 해놔서 케이크를 준다고 하더라고요. 서프라이즈 파티 해줄 거예요.
가는 길을 가.
이렇게 했는데 <laughs> 이 케이크, 이거 케이크 서프라이즈 망했어요.
이거는
엄마 방으로, 호텔 측에서 엄마 방으로 바로 보내줘 버렸어요. <laughs> 서프라이즈 실패. 그래도 행복하게 파티를 해봅시다. 네.
안 꺼내놨나?
사진 찍어줄게. 아빠 스마일. 오케이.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여친이 여사 생일 축하합니다.
고마워요.
자,
이렇게 신경 많이 써주셔서 우리 딸들과 사이들 너무너무 고마워요.
선물.
선물 없어. 항상 <laughs> 화목하고 건강이 최고니까 건강하게 바라고 항상 행복하자. 고마워.
네.
아, 우선 맥주라도 먹고 있자.
엄마 초 불어. 시작. 하나, 둘, 셋.
장모님 맥주 따요. 빨리 막 여기서 치워볼까?
이상은요?
응.
아니, 그냥
아니야, 그럼 멀잖아.